여름이 다가오면서 자외선으로 인한 피부 노화 걱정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특히 주근깨나 기미가 한번 생기고 나면 잘 사라지지 않고 또 얼굴이 칙칙해 보이기 때문에 가장 고민스러우실 텐데요. 오늘 그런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볼까 합니다. 지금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아무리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도, 아무리 모자를 쓰고 다녀도 완전히 피할 수는 없는 자외선. 어느새 자외선으로 인해 손상된 피부로 울상을 짓게 되는데, 그런데 주근깨 기미 등과 같은 손상 피부를 회복시켜줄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한다. 지금 비즈정보쇼에서 만나본다. 자외선 차단 오케이. 여름철 피부관리법.
레이저 토닝 시술이란 레이저를 이용한 시술로 주변 피부 조직에 대한 손상과 흉터 없이 기미와 색소 부위에 멜라닌 색소만 선택적으로 파괴하는 기미 치료법입니다. 피부 깊숙이 도달하여 전체 진피층에 흩어져 있는 색소 파괴가 가능하므로 깊고 짙은 기미 제거 치료에 특히 효과적입니다.
기존의 레이저 시술이 가지고 있는 기미는 완전히 뿌리 뽑기 어렵다는 통례를 깨고 기미로 인한 고민을 해결하는 방법으로 떠오르고 있다는데, 하지만 예민한 피부를 관리하는 레이저 시술인 만큼 주의해야 하는 부분도 많다고 한다.
레이저 토닝 시술은 간단한 시술이지만 피부의 상태, 색소의 깊이에 따라 레이저를 조사하는 방법의 차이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잘 파악하지 못하고 시술을 했을 때 색소가 더욱 짙어진다거나 화상을 입을 수도 있기 때문에 꼭 경험이 많은 전문의에게 시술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피부에 대한 콤플렉스에 대한 해결책으로 떠오르고 있는 피부 색소 개선 레이저 시술. 자세한 이야기는 스튜디오에서 이어진다.
네, 그동안 그 칙칙한 피부톤 또 기미 주근깨 때문에 고민 가졌던 분들에게 좋은 정보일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도움 말씀 듣기 위해서요, 박영원 원장님 자리에 함께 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먼저 이 피부 색소 개선 레이저 시술, 어떤 분들에게 필요한 시술인가요?
네, 이 레이저 시술은 쉽게 악화되고 재발되는 색소성 질환인 기미에 적합한 시술입니다. 또한 기미뿐만 아니라 잡티, 주근깨, 검버섯 등으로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필요한 시술이며 거친 피부결이나 칙칙한 피부톤을 개선하기 원하시는 분들에게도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시술 후에 특별히 주의해야 할 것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겠습니까?
시술 후에는 붉은 기운이 다소 남아있을 수 있지만 대부분 몇 시간 정도 시간이 지나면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세안이나 화장할 때 강하게 문지르거나 비비는 행동을 삼가해 주시고요. 치료받는 기간 동안에는 강한 햇빛 노출은 피하시고 자외선 차단에 주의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군요.
네.
원장님, 오늘 말씀 대단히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